자, 여덟 번째 유형. 자, 여기도 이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주어질 텐데, 어, 이차 함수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 구 주어지는 거, 범위가 딱히 없으면, x의 범위가 딱히 없으면, 그때는 이게 이제 꼭지점이 되는 거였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자, 꼭지점이야? 그러면 표준 형식을 세울 수 있어. 그죠? 어, 그걸 이용을 하자는 거지. 그래서 앞에 요 일곱 번째 유형에서는 자, 주어진 식을 어, 이제 변형을 해서 이제 표준형으로 변형을 해서 확인을 했다면, 주로, 주로 그렇게 확인을 했다면, 물론 표준 형식을 세워서 비교를 해도 되는 거였고, 자, 여기서는 어, 여기, 여기 문제 잠깐 보면 되, 좋겠지만, 여기 요거처럼 이렇게 대놓고 여기 준단 말이야. 어, 이게 꼭지점의 좌표를 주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를 주니까 그냥 표준 형식을 바로 세우자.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라는 표준 형식을 세우자. 그게 다예요. 어, 이걸 세우자, 직접. 왜냐면 아예 이렇게 줄 거니까. 알겠죠? 자, 문제 봅시다. 문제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육백팔십일 번. 자, 여기는 지금 보니까, 오, 얘를 변형할 방법이, 선생님 이렇게 변형하면 되는데요. 자, y는, 자, 여기 x 요거 반의 제곱, 요거의 제곱, <laughs> 자, 여기 사분의 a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a 제곱을 하고 플러스 b를 해주면 되네. 그죠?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한데요. 자, x가 마이너스 이분의 a일 때, 자, 최소값 마이너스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를 가져요. 인 거니까, 자, 요게 일이고 요게 마이너스 칠입니다를 이용해서, 자, a는 마이너스 이고요. 마이너스 이고요. 자, b는, b는 여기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되거든. 그죠? 여기 사니까 마이너스 일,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a, b가 정답은 십이에요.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죠? 근데 <laughs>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요거, 요거 어렵죠? 요거, 요거 이렇게 바꾸는 거, 요거 바꾸는 거 어렵죠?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다? 여기서는 수가 간단한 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식을 y는, 자, 요거 이 차 항계수 일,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일의 제곱, 그지? 플러스, 아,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칠, 요렇게. 그러니까 얘가 아래로 볼록한데, 요 아래로 볼록할 때 여기가 이제 x가 일일 때, 어, 마이너스 칠이라는 최소값을 가지니까 요 점에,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니까 꼭지점의 좌표 가지고 식을 세우면 되겠다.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자, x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요. 일 나온 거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육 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이고, 자, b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어, 두 가지 풀이가 있는데, 자, 이 앞에 일곱 번째 유형에서는 그냥 변형하는 게 좀 더 쉬워서 선생님이 변형하는 걸로 쫙 설명을 대부분 했고, 자, 그럼 여기는 어때? 그냥 이렇게 식 세우는 게 더 편하죠. 그러니까 여기는 아마 식 세워서 쭉 풀겠죠. 알겠죠? 자, 다음 갑시다. 자, 육백팔십이 번이고요. 자, 요거는 이차 함수가 이럴 때 이렇게 최대값을 갖는다. 이게 위로 볼록한데, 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요때 최대값 b를 갖는다 이거니까 요 꼭지점의 좌표를 가르쳐 준 겁니다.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식을 세우면 돼. 근데 특별히 또 이차 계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에 자, x 요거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최대값 b 이렇게 쓰시고 요거 그냥 전개해서 여기 구하면 되는 거죠. a, b 다. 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되고요. 여기 이엑스랑 곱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일 나온 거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b. 자, 그래서 여기 있는 a가, 자, a가 사가 되면 되겠고요. 여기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a랑 똑같으니까. 그리고 b는, 자, 여기 있는 이비가, 어, 이렇게 할까? 이비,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비, 어? 아, 마이너스 이 플러스 b가 삼이랑 똑같으니까, 자, b는 오가 되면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으로 해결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다음 육백팔십삼 번이고요. 자, 이차 함수 이것이 요, 여기, 여기 요렇게 나와 있죠. 자, 이 최대값이라고 한 거 보니까 위로 볼록해서, 그죠? 꼭지점의 x좌표가 이일 때 y좌표가, y좌표가 이다 이런 거죠. 이 뜻이. 그러면 여기 있는 a는 분명히, 어, 영보다 작아요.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에프 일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일 집어넣으면 뭔가 나오겠지. 어. 자, 그러면 확인해 봅시다. 식을 쓸 텐데, 자, y는, 자, 이차 계수를 여기 모르는데 음수야, 어쨌든. 자, 이차 계수 a에, 자, 꼭지점 이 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식을 세우고, 자, 여기서 일 일, 그지? 에프 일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일, 일을 대입해요. 자, 요거, 요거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자, 일은, 자, 여기다 일 넣으면 제곱해서 a 플러스 이니까, 자, 아, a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어, 역시나 음수가 나왔네요. 그죠? 그러면 요 식을 요렇게 바꾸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로 넣어서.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요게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사가 요런 더해서 플러스 사엑스가 되고, 자, 여기 사는 마이너스 사인데 요거랑 더해서 마이너스 이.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자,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b는 사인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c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대로 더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육백팔십사 번이고요. 자, 에프엑스가 이런 조건을 만족하고, 자, 에프 이를 구하래요. 자, 여기 보니까 축의 방정식은 이렇고 최소값은 이렇다. 그죠? 이거 최소값은 아래로 볼록하다는 거고, 축의 방정식이 x는 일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 꼭지점의 y좌표가 어, 마이너스 삼이다. 아, 꼭지점을 준 거다. 요거 두 개는 꼭지점을 준 거다. 이게 바로 어, 여러분들 이게 설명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자세하게 하지만 이제 익숙해지신 분들은 그냥 바로 나와야 되겠죠? 어, 그러면 식 세우는 거야. Y는 자, 이차함계수 a니까 a에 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꼭지점의 x좌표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 꼭지점 y좌표. 그리고 지나는 점 대입하시면 a까지 구할 수 있겠네. 자, 지나는 점 대입합시다. 일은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제곱해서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아, a가 일이네. 일. 그럼 a 일이니까 여기 일 적어서 전개를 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요 일 더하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어, f에 아, 이거 굳이 이거 안 해도 되겠다. 에프 이 구하는 거니까 사실은 요거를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냥 이거니까 <laughs> 에프 이면은 여기다 이 그냥 넣으면 되잖아. 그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되죠. 이 대입하면은 여기 일 되니까 일 마이너스 삼이라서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셨죠?